자, 지원금액의 이제 지급은 어떻게 하냐면 주의를 좀 해야 될 게 재보험 가입자에게 이제 지원을 하고 있잖아요. 그러면 이들에게 이제 보험료 일부를 지원하는데 이 보험료 누구에게 됩니까? 사업자에게 되겠죠. 근데 가입자에게 돈을 넣어주고 보험료 일부를 이걸 내라 이렇게 하는데 봤더니 그 돈 가지고 막걸리 드신 거야. <laughs> 응? 집안에 있어 그 돈을 막 써버렸단 말이야. 생계비를 써버리거나. 그럼 이게 뭐예요? 지원금액이 사라지잖아요. 그러니까 어차피 저 보험료는 누구에게 내야 돼요? 사업자에게 내야 되죠. 그래서 이걸 조심하셔야 돼요. 자, 어떻게 지급하나 잘 봅니다. 농림축산식품장과 해양수산부 지방자치단체장은 이에 따른 지원금액을 누구에게? 가입자가 아닌 사업자에게 지급해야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. 어차피 그 보험료를 납부를 해야 되는데 재보험 가입자의 통장에 들어갔다가 다시 못 나와버릴 가능성이 있어. 그래서 어차피 지원하는 금액이고 이것은 사업자에게 지급을 한다.